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전사가 칼달리스, 몸을 준비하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업그레이드.
델람의 영광을.
그대의 존재만 내겐 영광.
광물이 부족해.
무관 칼리스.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구역을 확보해라. 다른 건 아무래도 좋다.
신관. 적을 지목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신관. 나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전쟁으로 움직이를 준비해. 백리를 대신해. 신관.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업그레이드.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애당초 적들에겐 가망조차 없었다.
델람의 영광.
광물이 부족해.
첫 번째 자손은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델람의 영광을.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는.
엔타로 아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다 별라. 망설임 없다. 형제들이여 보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듣고 있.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go go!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후에 소리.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영이 나를 이끌이라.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신속하게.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수정탑이 공격 중이야. 광물대를 확인해.
나는 중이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정확히 계획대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자유를 위하여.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영이 나를 이끌이라. 아다 별라.
동력장 안에 집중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첫 번째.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이 구역은 군단이 통제한다.
아몬의 하수인들은 다시 한번 우리의 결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이제 공허로 가는 관문을 열고 아몬을 완전히 없앨 시간입니다.